네, 갓솔저 생각의 윤용국입니다. 지난 시간에 거짓이 왜 죄가 되고 또 죽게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했는데, 그래도 이 거짓의 어떤 뿌리에 대해서 우리가 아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성경 말씀 5구절을 이렇게 인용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이 이 거짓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시는지 한번 이렇게 봄으로써 정확하니 이 거짓에 대한 어떤 큰 그림을 우리가 이렇게 그려보고 알고 살았으면 이렇게 좋겠습니다. 거짓의, 오늘 질문입니다. 거짓의 아비가 있고 거짓의 뿌리는 누구일까? 질문이 이렇게 돼서 누구일까? 어떤 출처가 있다는 거죠. 출처. 모든 어떤 소문, 이야기, 뉴스에는 어떤 출처가 있죠. 어디에서 어떻게 왜 육하원칙에 대해서 뉴스가 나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거짓에도 그 뿌리가 그 어떤 출처가 있습니다. 어디에서 왜 누가 누구로부터 또 어떻게 이런 이야기 다 이야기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뿌리가 있고 나무죠, 나무. 그림을 제가 이렇게 잘 못 그리는데 또 그림을 그리는데 뿌리가 있고 열매가 있습니다. 그러나 뿌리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죠? 여기는 열매. 우리는 줄기와 열매를 볼 어떤 뿐이죠. 근데 이렇게 뭐 더 생각해보면 이것은 어떤 우리의 몸으로 말하면 우리의 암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영혼, 영혼이라고 할 수 있고 영적인 영역이라고 할 수 있고, 여기는 뭐죠? 우리의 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분리를 이렇게 해보면 보이지 않는 뿌리가 있고 이 거짓에도 뿌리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진리에도 뿌리가 있겠죠. 진리에도 진리에도 뿌리가 있습니다. 진리의 뿌리는 누굴까요? 예, 하나님이죠. 예, 하나님이고 또 성경에 하나님의 아들이 또 예수님이고 또 진리의, 예. 그리고 성령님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진리의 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예. 진리의 삼위일체, 하나님 아버지, 진리의 영, 진리 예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또 진리의 영 성령님, 진리 자체 이 하나님 아버지, 진리의 삼위일체, 진리의 뿌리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하늘이고 천국이고.
그러죠. 그렇다면 이 거짓의 어떤 뿌리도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은 어떤 현상, 상황이 아니고 또 누구 존재라는 거죠. 존재. 존재. 이 뿌리가 존재라는 거죠. 예, 하나님이듯이. 그리고 이 뿌리가 뭐겠습니까? 예, 우리가 아는 어떤 사탄이죠. 사탄 마귀. 그것을 쭉 이렇게 설명이 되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눈에 보이는 이 영역 속에 보이지 않게 역사하는 그 어떤 존재가 이렇게 있다라는 것이죠. 거기에 따라서 사람들은 알고 행하든지 모르고 행하든지 습관적으로 행하든지 본능적으로 행하든지 뭐죠? 그 어떤 존재의 어떤 습성대로 어떻게 보면 조종을 당할 수도 있고, 어떤 식으로든 행한다는 어떤 것이죠. 그래서 말씀으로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 아비 마귀 이렇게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죠? 이 마귀가 뭐요? 처음부터 살인자라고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살인자다. 뭐죠? 그리고 진리가 그 속에 없다. 그리고 거짓말쟁이다. 거짓의 아비다. 오늘 질문이다. 거짓의 아비, 거짓의 뿌리 뭐예요? 거짓의 아비. 근데 그걸 마귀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그 유대인들, 유대 어떤 지도자들, 너희 아비가 바로 마귀다. 우리 아비 하나님인데, 우리 아비 하나님인데, 근데 우리 아비를 마귀라고 하면 이거 얼마나 욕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근데 예수님이 볼 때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 종교 지도자들이 마귀라는 거예요. 그 자신이 아니라 너희 아비가 마귀라는, 그 아비를 쫓아서 한다라는 거죠. 처음부터 살인자. 처음부터 살인자고 또 진리가 없고 거짓말쟁이. 어제 거짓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거짓말쟁이. 거짓의 아비, 거짓의 뿌리가 있다라는 거죠. 누구요? 악한 마귀 사탄. 자, 히브리서 2장 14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실 원래 하나님이신데 이 혈과 육으로 오셨잖아요. 뭐죠? 인간이 되셨잖아요. 그래서 인자라고 하고 2000년 전에 뭐죠? 이 땅에 혈과 육, 그렇게 육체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이렇게 오셨잖아요. 근데 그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뭐예요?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누구? 마귀를 멸하려고 하신다. 마귀는 사탄이죠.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왜? 혈과 육을 입은 까닭은 뭡니까? 예수님의 영의 상태에 원래 있었을 때는 죽음이라는 게 없으니까 죽을 수가 없죠. 그런데 이 인간처럼 혈과 육의 몸을 입은 것은 죽으려고 오신 거죠. 죽으려고, 죽으려고.
예, 죽어서 죽음을 이기려고. 그래서 뭐요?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가 있습니다. 누구요? 악한 마귀의 마귀. 마귀가 이 죽음의 이 사람들의, 사람들이 이 죽음 때문에 두려워합니다. 죽고 싶지 아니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요? 육체를 입으셔가지고 죽으셔가지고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라고 이렇게 하신다고 말했습니다. 예, 예수님 어떻게 해요? 멸하셨습니까? 예, 부활로서요. 부활로서 마귀를 멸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예, 죽음의 권세가 깨져버렸으니까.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자, 요한일서 3장 8절에 보면 죄를 짓는 자는 누구한테 속한다? 예, 마귀에게 속한다. 죄, 죄. 정말 우리는 죄를 멀리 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죄 때문에 죽으셨고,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나서 죄를 짓는 것에 대해서 아주 심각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뭐 단순히 회개하면 되지. 당연히 죄를 짓는 것에 대해서는 회개를 해야죠. 그런데 반복적으로 계속 죄를 짓는다? 그건 아주 심각한 이야기입니다. 왜? 마귀가 바로 처음부터 범죄한 존재였거든요. 처음부터 살인자고 처음부터 범죄한 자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나타나신 것은 이유가 뭐예요? 마귀의 일을 멸하려고 하셨다는 거예요. 마귀를 멸, 죽음의 권세 잡은 자 마귀를 멸하려고도 하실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신 건 뭐예요? 마귀의 일도 멸하려고 이렇게 하시려고. 이 땅에 마귀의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뭐 죽음뿐만 아니라 이 거짓말뿐만 아니라 이 악행과 폭행과 뭐죠 이렇게 속이는 것과 사기와 뭐죠 이렇게 서로 다투는 것과 인신매매와 얼마나 악한 가정을 파괴하고 학교를 파괴하고 사회를 파괴하고 이 하나님의 나라를 끊임없이 이렇게 파괴하려고 하는 이 마귀의 어떤 일들, 어두움의 어떤 일들, 악한 일들, 죄악들, 범죄들, 이것을 다 멸하려고 이렇게 하시는 거죠. 누가요? 하나님의 아들이. 자, 12장 29절입니다. 그래서 이 존재가 도대체 마귀가 누구냐? 마귀가. 큰 용이라고 이제 요한계시록 12장 9절에 이렇게 보여줍니다. 큰 용이 보여주는데 큰 용이 뭐냐? 옛뱀이다. 옛뱀. 우리가 뱀을 자꾸 마귀라고 그러잖아요. 왜 그래요? 예, 에덴 동산, 최초의 인간 에덴 동산에서 뭐예요? 마귀의 모습으로 이 사탄이 나타나는. 그때 뱀이 뭐였다는 거예요? 뱀이 말을 했지만 거기에는 뭐예요? 마귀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가서 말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또 뭐예요? 마귀다, 마귀. 옛 뱀은 마귀고. 그리고 또 뭐다? 사탄이다. 이렇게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 큰 용의 어떤 환상으로 보여주는 그 용이 뱀이었고 마귀였고 사탄이라는 거예요. 그 하는 일이 뭐여서 온 천하를 꾀는 자. 하나님이 만들어준 이 하나님의 나라, 이 세상의 사람들, 온 천하를 꾀는 자, 속이는 자, 꾀어서 역사하는 자. 근데 이 꾀는 자가 뭐예요? 원래는 하늘에 있었는데, 원래는 뭐죠? 땅으로 내쫓겼다는 거예요. 땅이 어디예요? 지구죠, 지구. 근데 쫓길 때 혼자 쫓겨났냐? 그러지 않았다는 거 뭐예요? 그의 사자들과 함께. 우리가 이제 여기서 사자들은 우리가 귀신들이라고 할 수 있죠. 귀신들. 여러분, 뱀 마귀는 영적 존재입니다. 영적. 예, 영적 존재예요. 예, 영적 존재고. 원래 이제 천사, 이사야에서 보면 천사 루시퍼가 타락을 해가지고 마귀가 된 거고, 이 영적 존재, 귀신들도 천사들, 타락한 귀신들이죠. 타락한 천사들, 귀신들. 그래서 땅으로 쫓겨났다. 이 땅으로 와서 그래서 이 온 천하를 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사람들을 속이고 있는 것이고, 이 땅의 모든 악한 일과 거짓과 이 모든 일들을 또 조장하고 있고, 그 뿌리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 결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결론을 다 알고 있어요. 끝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이렇게 명쾌한 건 뭐냐면, 우리는 처음과 끝을 다 알고 사는 거예요. 우리 자신의 존재의 처음과 끝뿐만 아니라 이 악한 마귀의 존재 끝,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의 처음과 끝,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의 처음과 끝. 그러면 이 모든 이 거짓의 아비, 거짓의 뿌리인 이 악한 마귀, 그들을 미혹하는 자 누구요? 예, 여기서는 악한 마귀 사탄입니다. 사탄. 여기서는 사탄이에요. 이 사탄을 뭐예요? 어디다 심판하십니까? 이게 마지막 심판 장면이 20장이면 마지막 심판 장면입니다. 그리고 21장, 22장은 이제 새하늘과 새 땅 천국 이야기입니다. 천국. 모든 최종 심판이 다 끝나, 이 세상의 모든 심판이 다 끝나는 그 마지막에 누가 제일 마지막에 심판받냐면 사탄입니다. 어디에요? 불과 유황못이죠. 불과 유황못. 여기가 최종 심판처이죠. 여기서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세토록, 영원토록. 이런 어떤 거짓 아비, 이 세상에 거짓말하고 살인하고 거짓의 아비가 되어서 죽음의 세력을 잡으면서 처음부터 범죄하고 죄를 계속해서 양산해내고, 그래서 마귀의 일이 멸해져야 되는데 뭐죠? 큰 용, 사탄, 뱀, 이 온천을 깨는 자, 결국에 뭐예요? 그 사자들과 함께 귀신들과 함께 사탄이 뭐예요? 최종 불과 유황못의 최종 심판을 갖다는 거죠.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이 세상의 주권은 누구예요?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심판하세요.
이 세상에 아무리 악한 일이 있어도 그 끝, 그 악한 자가 이길 수는 없습니다. 사람은 질 수 있죠. 악이 마치 선이 패배할 수 있을처럼 느끼죠. 그런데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이 세상을 지금도 보고 계시고 지키시고 바라보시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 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최종 승리자이십니다. 만약에 사람이 져서 죽을 수는 있겠죠. 왜 죽어도 예수님 믿는다면 천국에 가니까 상관없죠. 그리고 이 세상이 더 악해질 수도 있고, 뭐 좋으면 더구나 좋고, 악해질 수 있어서 악한 마귀가 마치 이긴 것 같은 그런 어떤 상황일 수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 상황조차도 처리하실 것입니다. 최종 승리자는 하나님이지 절대로 악한 마귀가 될 수 없고 거짓이 최종 승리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인생에 있어서 한 사람으로서 우리가 이 알아야 될 것은 이 세상을 바라보는 어떤 관점, 이 세상을 해석하는 그 어떤 눈, 그 중에 이 진리가 뿌리가 있고 거짓의 뿌리가 이 세상 가운데 지금 싸우고 있다라는 것이죠. 거기에는 존재 대 존재로 싸우고 있는 거예요. 뭐죠? 이제 하나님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2000년 전에 싸워서 이기셨고, 이제는 지금 뭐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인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안에 거하면서 악한 마귀와 지금 싸우고 있고 악한 마귀의 일과 지금 싸우고 이렇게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령 예수님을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령님 우리 함께 있으면서 이 악한 마귀와 이 거짓, 이게 진리와 거짓이 싸우는 거죠. 예? 선과 악이 싸우는 거죠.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가 분명히 이렇게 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알 것은 이 거짓의 아비가 있고요. 아버지, 아비가 있고 거짓의 뿌리가 있다고. 그리고 또 그것의 끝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다 보여주셨습니다. 이런 어떤 큰 그림, 악에 대한 거짓에 대한 큰 그림을 우리가 가질 수 있게 되길 바라고 이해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그래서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느 편에 서야 되는지, 거짓의 편에 서지 않고 이 진리의 편에, 하나님의 편에, 예수님의 편에, 성령님의 편에, 하나님의 말씀의 편에 서서 또 살아갈 수 있게 되길 바라고, 또 이 거짓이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해 올 때도 그것을 이미 이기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이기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이 거짓의 이런 어떤 큰 그림을 여러분들이 알고 사시면은 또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좀 더 올바르게 옳은 선택을 하며 또 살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거짓의 선으로 악을 이기며 거짓을 이기며 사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